야 마이무. 열 시 유령선이라고? 어, 저 로아 접으려고요.
김성태와 함께 출발 출발 출발.
어, 음경단 해체해. 절대 해체해. 어, 해산하고 다들 맞는 둥지로 가든가 나처럼 접든가. 어, 뭔 메이플이야 뭐야. 걔 뭐, 걔 뭐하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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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내려와. 아빠 힘들어. 내려와. 내려와 진짜. 아, 다 먹었다. 어, 배부르다. 내려와. 어, 잘 먹었습니다. 아, 어, 잘 먹었다. 진짜로. 응? 뭐라고? <laughs> 뭐래? <laughs> 뭐? 아, 귀여워. 왜 우물우물거려? 어제 라이브 떼지 마? <laughs> 들었어? <laughs> 응?
붙는다. 붙을게 그럼.
개피야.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역시 얌라우드. 얌라우드 좋아요.
아이, 오더가 좋으니까. 그래, 진효도 옆에서 백업 잘해주고.
아, 괜찮아요, 괜찮네.
어, 오늘 이번 연도 최고의 피지컬 아니었나? 얍얍님의 피지컬은.
오! 와!
어, 얍얍님 역시
우리 뭐 딜량 봐봐.
뭔데?
와, 진짜 미쳤어.
어, 뭔데? 와, 근데 이천사백 박으셨네. 제가 그 아까 그 두 배 삼천이백에서 제가 조금 보탰습니다. 네, 모자라신 거.
아, 네, 알겠어요.
나 혼자 뭐 했냐고?
아, 저.
나는 실전 압축딜이에요. 저 육백오십칠. 모두 다 중요한 딜. 난 싸우지 않았어.
약간 손 떨린다. 음, 실합딜 좋았다 진효. 효진이 좋았다. 딩님 저
얍데이터로 모아 피스피커 알 삼백일 아크스타 필수입니다.
그리고 나는 의무병이라서 삼 부활. 삼 부활 어때요? <laughs> 삼 부활. 삼
게임 존나 못해.
어려운 패턴 지나가고 쉬운 패턴에서 틀리기.
씨발 새끼, 그지? 그 새끼 그 새끼 구황작물 새끼.
야밤님 노래한테 감사하세요. 노래가 좋아서 계속 버틸 수 있어.
어.
망정이지.
뒤통수 감자 대가리 새끼. 음. 리얼 리얼? 족같이 못하긴 하더라.